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1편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시편 101편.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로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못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101편의 시는 표제에 보니까 다윗의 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거룩한 통치, 그것을 원하는 그러한 다윗의 고백이 또 그러한 소원이 담아있는 그러한 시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거룩하게 다스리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서약문이자 지도자의 이 다윗의 기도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내용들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왕위에 오르면서 이렇게 다짐을 하죠. 그 다짐의 내용부터 시작합니다. 1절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다윗은요, 지금 통치를 예배의 모습으로 그 예배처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은 뭡니까? 인자와 정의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는 통치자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여호와를 내가 주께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노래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말은 뭐겠습니까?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는 건요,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와 또 정의로 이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그런 결단이 바로 이 자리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그러한 인자와 공의, 자비로운 왕의 모습으로 또 정의로운 모습으로 그렇게 서나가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여러분, 여기서 완전한 길, 이건요, 도덕적으로만의 어떤 완전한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온전하고 또 일관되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헌신하는 그런 헌신된 삶의 의미를 담아서 완전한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뜻보다도요, 하나님 앞에서 일관되고 진실된 삶으로 내가 이 나라를 다스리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러한 고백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고백들을 해나가면서 다윗은 이제 3절에서 실질적으로 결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내 눈앞에 악한 것을 두지 아니하겠으며 거짓된 자를 멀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말은 내 마음과 내 관계를 정결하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당시 왕들은 정치적으로 유리한 사람들과 손을 잡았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타협하지 않는 그러한 정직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4절에서도요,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왜곡된 모습들, 위선적인 그런 태도라든지 교묘하게 그렇게 놓는 계산, 이런 부분들을 다 사악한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런 태도 거부하겠다라는 다짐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윗은요, 자신에게 맡겨진 이 직무를, 왕의 직무를 이런 모습으로 다스리겠다라고 서원하면서 이제 6절부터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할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그럼 이 구절은요, 다윗이 어떻게 리더할 건지 다스릴 것인지 그 리더십의 원칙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능력보다 뭘 본다고 되어 있겠습니까? 신실함을 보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께서도 신실한 자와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과 함께 그는 함께 이 나라를 다스리겠다는 결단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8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다짐하죠. 8절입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악을 행하는 자 끊어질 거다. 그 말은요, 거룩하게 살아갈 것이다. 정결하게 살아갈 것이다. 그러한 이 여호와의 성으로 바로 이 예루살렘을 다스리겠다. 그런 모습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다윗은 시편 101편을 통해서 그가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어떠한 마음가짐과 자세와 또 결심을 가지고 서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1절에 나왔던 인자와 정의를 본받아 거룩하게 그 일들을 다스리며 또 온전히 실천하며 나가겠다라는 것이죠. 그걸 노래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어쩌면 다윗에게만 있어야 될 부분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야 될 다짐이요 고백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맡겨진 일상의 삶 속에 그가 이런 다짐과 고백을 했다는 건 뭐겠습니까? 바로 일상의 모든 일 가운데 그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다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자녀로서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은 뭐겠습니까? 오늘 1절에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와 또 정의로 그렇게 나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의 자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공동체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인자로 다스려지는 내 삶의 모든 영역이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로 인자와 정의로 다스려지는 그 일들을 꿈꾸며 그 삶 가운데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들을 온전히 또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그 인자와 정의로 나아가려고 할 때 그 삶이 바로 복이 있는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하루 살아가실 때 복 있는 자의 삶으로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복 있는 자의 삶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